컵에 물이 반쯤 남았을 때 반이나 남았네 하는 사람이 있고 반밖에 안 남았네 하는 사람이 있다. 잘 알려진 이야기다. 앞에 사람이 긍정론자, 뒤에 사람은 부정론자다. 나는 다르다. 컵이 깨져버리면 어쩌나 하는 생각부터 먼저 한다. 늘 최악을 염두에 둔다. 가장 밑바닥의 팀을 이끌었던 경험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변명을 싫어한다. 리더는 결과로 모든 것을 말하는 사람이다. 과정을 일일이 설명하고 이해 구하는 사람이 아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다. 나는 한 번도 좋은 조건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감독 생활을 해본 적이 없다는 것. 그러나 상황을 탓해 본 적도 없다. 현실이 바닥이라면 거기서부터 출발하면 된다. 최악을 최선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리더다. 그런 면에서 나의 리더십은 비관론자의 리더십이다. 나는 지독한 비관론자다. 부정론자보다 더 최악을 나는 상상한다. 컵은 깨지고 물이 한 방울도 안 남아있다. 거기서부터 계획을 짠다. 최악에서 출발하여 이 모든 상황을 하나씩 차선의 상황으로 바꾸어 나간다. 컵을 다시 만들고 거기에 물을 채워 나간다. 절반을 넘기고 마침내 컵이 넘치게 가꾸어 간다. 그게 나의 역할이었다. 모든 것을 재창조했다. 오해하면 안 된다. 비관론의 리더십은 사실 완벽한 준비의 리더십이다. 준비의 다른 말이 비관이다. 항상 최악을 염두에 두는 만큼 남보다 더 치열하게 준비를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